정부가 민간 기업에는 강도 높은 재난 대응 의무를 부과하면서도 정작 자체 시스템에는 허술한 재난복구 대책을 마련하지 않아 피해를 키웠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황정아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토대로 내년 통신 재난관리 기본계획 수립 의무 대상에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등 국민 안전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낮은 기업들이 포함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대상에는 통신 3사를 비롯한 기간 통신 사업자 11곳, 일평균 이용자 1,000만 명 이상 또는 트래픽 2% 이상을 차지하는 부가통신 사업자 10곳, 그리고 직접 정보통신 사업자 8곳 등 총 29곳이 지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OTT 서비스 기업까지 재난관리 체계를 갖추도록 한 것은 과도한 규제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반면 정부는 지난 26일 발생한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에서 클라우드 이중화와 재난복구 체계를 제대로 구축하지 않아 행정 업무가 마비됐습니다. 전문가들은 2018년 KT 아영국사 화재, 2022년 카카오 먹통 사태 등 반복된 사례에도 정부가 교훈을 살리지 못했다고 지적합니다. 황정아 의원은 정부는 스스로의 시스템을 챙기지 않고 기업만 옥죄고 있다며 내부 재난 대응 체계를 근본적으로 강화해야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